매일 맞이하는 아침이지만 오늘따라 햇살이 더 찬란해 보이는 건 왜일까? 그건 바로 바로 오늘이 월급날이기 때문이지.
뭐 하세요?
5,330원 남았어.
이번 달 교직원 친목회 회비 주셔야죠.
가만히 있자. 그 10,000원이었죠?
됐어. 퇴근 시간이 될 때까지 최성아 선생님이랑 마주치면 안 돼. 왜요? 이 돈으로는 도시락도 못 사 먹는다고.
ERD 매장 저번 주에 오픈했었죠? 제가 알기로 이게 전 세계 두 번째, 이제 아시아에선 첫 번째 매장으로 알고 있거든요. 크롬하츠처럼 뭐 이번에도 신세계에서 담당을 한다고 하던데, 이제 빨간줄 형님 영상 보니까 뭐 파리에는 ERD 카페도 있던데 뭐 한국에도 만들었나요? 뭐 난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고.
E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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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RD.
이게 제 생각에는 레비가 예전 인터뷰한 거 본 적이 있는데, 이제 자기 브랜드의 첫 서포터가 지드래곤이었다는 이야기를 이제 전에 한 적이 있거든요. 삐딱하게 뮤비 나오시면 이제 GD가 ERD 이제 탱크톱 입고 나오신 거 볼 수 있고, 그 이후로도 종종 착용을 좀 했었는데, 아마 인터뷰에서 지드래곤을 콕 집어서 그렇게 언급을 한 거 보면 이제 아시아 첫 번째 플래그십 스토어로 한국을 선택하게 된 게 좀 그 이유가 좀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그 인터뷰가 좀 이유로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요. 안 그래도 옷 좋아하시는 지인분들이 ERD 얘기를 이제 종종 이제 이번 년 초부터 엄청 꺼내시는 거예요. ERD가 한번 세게 올 것 같다라는 느낌은 좀 오긴 왔었어요. 뭐 최근에 네스펜드도 입고 나온 거 보고 제가 이제 ERD 좀 땡겨서 좀 보고 있었는데, 아무튼 오늘 ERD 얘기 좀 해봅시다. 앙팡 리쉬 데프리메, 힙합의 도시 아틀란타 출신 디자이너 이제 앙리 알렉산더 레비라는 사람이 2012년에 설립한 브랜드인데, 현재는 파리랑 LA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가 이제 한국까지 오게 된 거고, 브랜드명 앙팡 리쉬 데프리메는 프랑스어로 우울한 부잣집 아이들이라는 뜻이래요. 되게 프랑스 특유의 네이밍 센스가 좋은 것 같아. 킬리안도 보면 이게 향수 네이밍 되게 잘하거든요. 킬리안 향수 중에서 Voulez-vous coucher avec moi라고 있는데, 그 프랑스어로 직역하면 나랑 잘래라는 이름의 향수인데, 그 향수 저도 있는데 되게 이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맡아보시고 좀 되게 향이 좀 섹시하다, 야하다, 좀 그런 얘기를 좀 하셨던 향수가 있는데, 뭐 아무튼 레비 인간이 진짜 존나 멋진 게, 이제 어디 인터뷰에서 제가 본 게 있는데 기자가 그렇게 물었어요. 당신 브랜드의 이제 컨셉이 뭐냐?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리데 이 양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컨셉입니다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제가 생각하는 브랜드라는 정의는 창립자의 삶, 이제 즉 스토리나 창립자의 색이나 철학 같은 게 묻어나는 브랜드가 전 정말 멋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곧 이제 이 브랜드는 나다 라는 거잖아. 그걸 직관적으로 저렇게 말할 수 있는 야마가 전 진짜 멋진 것 같아요. 리데가 브랜드를 시작한 이유가, 자기는 원래 이제 예술 분야에는 경력이 있긴 했는데 디자인을 전공한 적은 없고 바느질 같은 것도 이제 배워본 적이 없는데 패션에는 항상 관심이 많았대요. 그래서 이제 패션이 리데의 자신의 예술을 표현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패션을 시작하게 됐다고 하는데, 보그 인터뷰에서 했던 얘기 중에서도 되게 웃긴 얘기 있었는데, 인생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조언을 받은 게 뭐가 있냐라고 이제 물었는데, 리데 이 양반이 또 여기서 웃긴 발언한 게, 할아버지가 이제 그 누구도 믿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ERD. 일단 이 브랜드가 엄청 유명한 이유가 가격 때문도 있잖아요. 이게 ERD 소량 생산 정책 때문에 좀 그런 게 큰 것 같은데, 리데가 이제 가격은 가치의 지표일 뿐만 아니라 제품 자체의 본질적인 부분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인위적인 희소성 때문에 ERD는 비싸다라는 말이 되게 이제 인위적인 희소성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좀 찾아보니까 의도적으로 소량으로 제품을 생산을 해서 이제 소비자들한테 특별함을 느끼게 한다는 건데, 이게 약간 제가 collect하는 거나 이제 제 브랜드 운영하는데 되게 비슷하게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는 collect할 때도 이런 아카이브들 collect하는 걸 전 되게 좋아하거든요. 내가 열심히 벌어서 산 돈으로 마음먹고 구매를 한 옷을 남들이 막 길거리에서 쉽게 걸치고 다니면 저는 거기서 나는 내가 산 옷이나 신발에 대한 특별함을 전혀 못 느끼겠거든요. 좀 사랑이 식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나만 가지고 있다 혹은 극소수를 위해 만들어진 옷이다, 그런 특별함을 고객한테 부여해주고 내 브랜드 제품을 이제 고객이 이 제품은 이 정도 내가 돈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이제 그런 금액을 지불을 해주고 사랑해주는 고객들에 대한 감사함이 좀 전 되게 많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마디로 고객과 리스펙을 주고받는 느낌이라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되게 멋진 것 같아요. 빨간줄 형님도 이제 뭐 옷 하나 며칠 전에 ERD 가서 지르셨던데, 그렇지만 저는 그 돈 주고는 못 삽니다. 존나 괴랄해요 얘네는. 아니 어디 인터뷰한 거 본 적 있는데 거기서 뭐 돈 없으면 자기 브랜드 사지 마라고 했었나? 약간 뭐 극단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진 않았던 걸 기억을 하긴 하는데, 가격이 괴랄한데도 근데도 얘네 옷은 잘 팔려요 결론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얘네 옷도 옷인데 얘네 벨트나 액세서리가 되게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옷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칸예 웨스트가 입었던 ERD 제품 후드가 있는데 그거 약간 지금 입어도 되게 괜찮은 디자인이거든요. 요즘 이제 West Coast Choppers 되게 많이 찾으시잖아요. ERD 제품 중에도 철십자가 들어간 이제 후드 하나 있는데 제가 요즘 그 매물 계속 다시 보고 있는데 되게 추천드려요. 여러분 중에 한 명이 사가지고 좀 매물로 싸게 던져줘요. 그거 좀 제가 먹게요. 예전에 그냥 얘네는 약간 좀 엄청 유행을 엄청 탔던 브랜드라기보다는 좀 꾸준하게 진짜 옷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소비가 되던 브랜드, 좀 maniatic한 브랜드라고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은데, 릴테카도 좀 많이 입고 나오던 것 같고 릴베이비가 진짜 많이 입었었거든요 ERD를. 근데 또 갑자기 매장 생긴다니까 되게 반갑네요. 어느 정도 뭐 예견이 돼 있었긴 하지만 최근에 이제 아이들도 컴백을 했는데 거기 민니 스타일링 되게 기가 막히거든요. 보니까 ERD로 스타일링을 했더라고요. 며칠 전에 되게 톡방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제이제이란 친구가 했었는데, 최근에 H&M에서 너바나 집업을 하나 발매를 했는데 이제 그 친구가 했던 얘기가 뭐냐면 세탁기 존나 빨고 디스 좀 내면 이제 ERD 아니냐 좀 그러던데, 진짜 그런 것 같아서 할 말이 없더라 <laughs> 진짜. ERD는 좀 너무 비싸서 좀 가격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자라 앤더슨벨 콜라보 제품 되게 괜찮게 잘 만들었거든요. 뭐 라이드 자켓도 되게 이쁘고 전 요새 이제 지퍼 가디건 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잘 매칭하면 이제 ERD 같은 느낌으로 잘 좋은 아웃핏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전 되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아니면 뭐 JJ 분이 말했던 것처럼 뭐 너바나 후드 H&M 거 구해가지고 뭐 세탁기 존나 빨아가지고 디스니에서 입든가, 그것도 방법이다 라는 거. 아무튼 ERD holder분들, 네, 되게 상처받지 마시고, 네, 존중합니다. 이뻐요. 단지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살 뿐이에요. 아무튼 이제 여기서 영상 슬슬 마무리를 할 건데, 오늘이 지금 이 영상 찍고 있는 게 5월 31일 토요일이고, 영상을 좀 저번 주에 찍고 제가 편집도 다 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 무슨 EBS 다큐멘터리 보는 것 같아서. 그러고 일주일 사이에 되게 좀 너무 재미있는 소스들이나 ERD 대해서 주고받은 이야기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게 됐고, 열정 봐서라도 구독 좀 해주세요. 다음에 뭐 보고 싶은 브랜드나 아티스트 있으시면 댓글이나 의견 남겨주시고, 소통용 인스타 계정 하나 어저께 새로 팠거든요. 네, 오시면 다 받겠습니다. 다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나 오늘 컬러 렌즈 꼈거든? 또 게이 같다고 뭐라 하는 방구석 돼지들이 있을 건데, 야, 너랑은 추구미가 다른 거야. 게이 같으면 쳐보질 마세요, 병신아. 아무튼 뭐 갑니다.